네.
이준석 문제 조금 여기 토론해 보면 이자가 이제 그 JTBC에서 지금 이제 안철수 보고요.
네.
<laughs> 셋자다가 끼에다가 이렇게 쌍욕을 했잖아요.
음. 음.
근데 이게 처음이 아니고 옛날에도 안철수 보고 비읍 시옷이랬죠.
등,
비읍 시옷.
등, 디어시어.
디엇 시옷입니까?
등, 엑소.
아, 저는 비읍 시옷을 아니 뭐 하여튼 덩신이든 병신이든 다 신은 신이잖아.
아, 그래요? 어쨌든 뭐 같은, 응. <laughs> 말을 안 하는 척 하더니까.
예. 근데 상습범인데 제가 이제 이것도 문제인데 황당한 게 우리가 이랬다.
예. 음. 음.
만약에 우리 그 선배님이나 제가 방송 나가잖아.
예.
저는 TV조선 나가가지고 이준석이 보고 인격 파탄 장애 환자를 해가지고 지금 출연 정지 중에 있거든요. 이제 1월 1일부터 나갑니다. 신통방통.
아, 예, 예.
근데 문제는 이준석이가 이 대형 사고 아닙니까?
예. 아, 대형 사고죠. 이게 라이브로 방송되는 데서 이 XX, 이거는 말하지 맙시다.
예.
이게 너무, 자, 아니, 그리고 그 안철수가 자기 아버지 뻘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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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버지하고 한 너댓 살 차이 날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 사람에게, 그리고 또 중진 정치인이고, 그 사람에게 아무리 그 감정이 있다고 해도 그 이 XX 하는 발언, 이 발언 자체도 문제지만 저는 이 방송이, 저는 그 다음부터 방송 못 나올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요. 그 얘기를 제가 하는
이게 방송이, 그리고 뭐 유튜브여서 뭐 이런 이야기 한다. 아, 유튜브라고 그렇게 뭐 막 하는 방송 하면 안 되죠. 그리고 그 유튜브는 JTBC가 운영하는 유튜브예요. 종편이 운영하는 유튜브입니다. 그러면 종편하고 같은 기준을 적용을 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같은 기준을 적용하면 우리 서정욱 변호사는 옳은 말을 했는데도 그 <laughs> 출연 정지당했는데, 이 XX 이게 라이브로 방송을 탔다면은 당장 모든 방송에서 출연을 금지를 시켜야 돼요.
예.
그러면은 이준석은 한 방에 갑니다. 왜냐하면은 이준석이 버티는 거는 유일하게 지금 방송 정치거든요.
예.
좌편향된 라디오에 나가서 본인이 자꾸 마이크를 주니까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방송에서 마이크를 뺏어버리면은 이준석은 뭐 할 게 없어요. 중앙 언론에 받아주지 않습니다. 언론 신문 같은 데서는. 그런데 바로 그 다음날 김현정 여기 방송에 나와가지고 희덕거리면서 미안하다, 뭐 안철수에게 말로만 미안하다고 하면서 앞으로 조심해서 방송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죠.
<laughs> 방송 계속 하겠다는 이야기죠. 근데 그것을 또 출연시키는 방송국도 대단히 문제가 있죠. 그런 나중에 다른 그 출연자가 와가지고 그럼 그 방송 가서 이 XX 하면은 그거 계속 출연시킬 겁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게 사과도 제대로 안 해서 하하 웃어가면서 비아냥되는데 제가 그랬죠.
그러니까요.
국회의원들은 불체포 특권과 면책 특권이 있잖아.
예.
그러면 이게 이준석이 너는 이게 욕설 특권이냐? 막말 특권이냐? 이준석이는 방송에서 쌍욕을 해도 출연 계속하는 특권이 있습니까?
아니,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저희 방송에서 이제 그런 거를 하면은 방심위가 제재를 하잖아요.
예.
제재해서 그거 제재를 해야 됩니다. 그것을 안건에 올려가지고 그 JTBC를 제재를 하고 이 좀 경각심을 일깨워야 돼요.
예.
이거 그냥 넘어가면 저는 안 되는 문제라고 봅니다.
그렇죠.
이게 그러면 다른 그 사람들이 가가지고 또 그 쌍욕을 하고 방송 그러면 또 계속 쌍욕, 계속 쌍욕, 쌍욕 하면은 이 방송이 난장판이 돼버리죠.
왜?
그거 안 되는 이야기예요.
제가요, 요즘 이게 방송이 좀 늘었어요.
네.
월요일로 KBS, YTN 2번, 연합뉴스 2번, 채널A 제가 6번 나갑니다. <laughs> 근데 제가 어디 한 군데 이준석 보고 새에다가 끼! 이러면 이게 저는 출연정지 당하거든요.
아, 그럼요.
제재 묻고요.
그 방송국에 벌점을 받아요.
그러니까.
벌점을 받아서 나중에 재승인할 때 곤란해집니다.
예.
근데 이거는 저는 그런 넘어가면 안 되고 방심위에서 반드시 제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준석이가 또 하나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엄청나게 비하를 해요. 그러면서 이게 그 윤재옥 지도부에서 추천했잖아요.
네.
근데 이 국민의힘 지도부는 이미 원균이다. 팀 원균, 패배한 원균이 어떻게 추천한 게 이순신이 되느냐.
네.
이순신이 12척을 했잖아요.
네.
그때 유흥수 이렇게 조롱하고 비하하고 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봐야 됩니까?
아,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뭐냐면은 이준석이 27일 날 탈당하겠다고 했잖아요.
했죠.
했는데 이제 겨우 5일 정도 남았는데 27일 날이 어떤 날이냐면은 한동훈 비대위 출범하는 날이에요.
예, 그렇죠.
한동훈 비대위가 26일 날 전국위원회에서 27일 날 정식으로 출근을 합니다.
26일 날 전국위원회 하죠. 예.
그러면 한동훈이 이 비대위원장실로 딱 출근을 한 그날 이준석은 짐 싼다고 이야기했어요.
예.
자기가.
예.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날 또 모르죠. 또 그냥 좀 눌러 앉을 수도 있는데 눌러 앉을 수도 있지만은 그때부터는 이준석은 무슨 말을 해도 거짓말이 되기 때문에 이준석은 저는 이번에 소멸을 할 거라고 봅니다.
제가 근데 조금 전에 방송 전에 이준석 하면 김철근 아닙니까?
네.
김철근 정무실장.
각서 받아온, 대전 가서 각서 받아온.
예, 7억. 제가 김철근하고 한 10분 정도 통화하고 지금 방송 들어왔어요.
와, 취재를 하고 방송을 하시는 걸.
제가 김철근, 아니 선배님, 제 인간적으로 우리 정치의 길은 달라도 우리 인간적으로 술도 먹고 친한 사이 아닙니까? 지금 꼭 이게 이준석이 따라가야 됩니까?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제가 설득을 해봤더니 뭐 탈당을 한대 27일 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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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김용태는 안 하고, 그 다음에 천하람이하고 뭐 허은아는 가죠.
김용태는 안 한다고 했어요. 천하람도 몰라요.
예.
천하람은 국민의힘 소속으로 자기가 순천에 출마하겠다고 최근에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김철근하고는 탈당하겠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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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이준석이 그러면 탈당해가 당 만들면 어디로 갑니까?
음.
했더니 지금으로서는 대구에 출마 가능성이 제일 많다는 거예요. 보수의 심장으로 들어가서 <laughs> 정통 보수를 잡아야 된다.
아,
대구에. 그럼 대구에 어디 가요? 물어봤더니 그건 아직 모른대.
예, 예, 제일 약한 데 가겠죠.
지금 우리 그 선배님이 대구의 최고 전문가 아닙니까?
네.
자, 이준석이가 대구 간다까지는 김철이가 이야기했는데 대구에 어디 갈 것 같아요?
뭐 제일 약한 데가 어딘가 지금 지켜보겠죠. 그 공천을 받는 유력한 사람 중에서 어디가 제일 약할까 이런 거 지켜볼 텐데 제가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고, 그런데 어느 지역을 가더라도 제가 말하면은 제가 워낙 이준석에 대해서 비판적이고 이준석은 그 정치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니까는 홍준표 그 대구시장이 지금 대구 분위기 잘 알고 이준석하고도 친밀하잖아요.
예.
친하잖아요. 홍준표는. 홍준표가 그런 말 했어요. 이준석 대구 와봤자 별 아무 효과도 없고 지금 대구 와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는 태산 명동의 서일필이다. 딱 한마디 했어요. 태산 명동의 서일필. 대구에서 뭔가 큰 일을 벌일 것 같지만 결국 쥐새끼 한 마리 나오고 말 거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 별명이 이재명이 보고 맨날 지새끼라 했는데 그럼 앞으로 이재명이는 큰 지새끼, 이준석이는 작은 지새끼.
태산 명동을 붙여줘야 돼요. 그거.
<laughs> 그렇게 하면 되겠네. 그리고 하나 더 이준석과 관련해서 저는 제일 관심이 한동훈 장관이 과연 이준석을 어떻게 대할까?
네. 음. 음.
포용하려고 또 인요한처럼 할까?
음.
아니면 이게 버려두버릴까? 이걸 좀 걱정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기자들이 물어봐서 한동훈 장관한테 이준석을 어떻게 할 겁니까?
음. 아, 예, 예.
이랬더니 이게 한동훈 장관의 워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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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을 가리지 않고 다양한 생각을 가진 많은 분들을 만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특정 사람에 대해 따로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음.
야, 특정 사람에 대해 따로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이 말은 이준석이 아예 안중에도 없다.
어,
내 아무 생각이 없다. 이준석에 대해서. 이거 아닙니까?
아, 아이들 말입니다.
버리는 거 아닙니까?
아이들 말로 개무시하는 거지.
예. 개무시, 개무시.
개무시하는 거지.
완전히 이준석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은 기자 질문에 이준석이 들어갔어요.
예. 그렇죠.
이준석을 비롯한 이준석 등 신당 추진하는 사람들을 만날 생각이 있습니까? 하는데 그래 너도 사람을 이제 만나봐야지. 그런데 특정인은 깜짝이 관심 없다는 이야기잖아요. 특정인은 관심 없다. 그러니까 이준석은 여기서 특정인 이준석이에요. 관심 없다가 되는 거고 관심을 둘 시간도 없는 것이 27일 날 한 사람은 시작을 하고 한 사람은 나가니까 짐 싸니까 그 관심을 둘 시간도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홍보 겸 제가 한 말씀 드리면 제가 이준석이가 저보다 한 달 먼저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네. 아, 예, 예.
예를 들어 서정욱을 지지하면 멸콩TV 구독을 해줄 거 아닙니까? 뭐 구독하는데 세금 내는 것도 아니고 돈 드는 것도 아니야.
그렇죠. 예. 음.
그러면 이준석을 지지하면 이준석이가 그 여의도 재건축 조합 얼마나 홍보 많이 하고 거기에 천하용이 나가고 장성철이부터 온갖 나갔잖아요.
음. 예. 음.
매일 방송하잖아.
예.
제가 한번 봤다니까.
음.
이게 이준석인데 딱 보니까 여의도 이준석의 유튜브가 12만 대야.
음. 오.
저보다 먼저 했는데 우리 멸콩TV 17만 1000명입니다.
훨씬, 예, 예, 예. 야, 20만이 눈앞이네.
17만 뭐 혼술에 비하면 부끄럽죠.
예. 아, 저는 한지 오래됐네.
아, 오래됐고 4년.
3년, 4년 됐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이준석의 세력입니다.
음,
이준석이 나가봤자 12만이 지금까지.
음,
저는 뭐 찻잔 속에 태풍은 무슨 태풍도 아니고 찻잔 속에 잔물결도 아니라는 저는 완전히 대실패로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음. 아, 그럼요. 예. 아니, 그 신당을 창당하려면은 지금 움직임이 있어야 돼요. 근데 신당 창당하면은 각 시도당 5개 만들고 거기서 그 당원들 1,000명씩 하고 5,000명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이낙연은 실제로 그렇게 돼 있다고 저는 들었어요. 이낙연은 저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한 5,000명 정도 전국에 5개 시도당에서 그 확보를 했다고 하는데 이준석은 전혀 움직이질 않잖아요. 그건 와서 말로만 계속 라디오에 나가서 뭐 이야기하는 거지 실제로 행동이 없기 때문에 본인은 신당을 창당할 여력도 없고 그때 그 김기현하고 어떻게 짬짬이 해가지고 내통해서 좀 남아 있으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이 들통이 나서 완전히 없던 일이 돼버리니까 좀 아주 초조할 겁니다. 이준석은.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비참하게 끝나지 않을까 이래 보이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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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멸된다고 봅니다. 예.
마지막에 이제 제가 안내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네.
지금 이제 저희 후원 보면 저희 멸콩의 그 환신 바이오 나옵니다. 환신 바이오. 이분이 이제 그 우리 멸콩TV를 후원해주고 어떻게 보면 이게 좋은 일도 정말 많이 하시는 이런 이제 분입니다. 몇 년여. 저도 이제 뭐 제가 옛날에 조민희처럼 막 무봤더니 뭐 좋다 <laughs> 이래 광고하면 안 되지만 저도 이제 계속 꾸준히 먹고 있고 정말 그 훌륭한 일을 많이 하시는 분이니까 환신 이것도 이제 많이 좀 구입해 주시고
예. 예. 저도 여기 오면 하나씩 주시는데 그거 먹고 나면 좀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예. 그리고 이제 그 월요일 날은요 크리스마스인데 원래는 이제 쉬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정혁진 변호사를 꼬셨죠.
음,
그냥 이게 낮에 방송하고 저녁에 그 형수님하고 밥 먹으러 가라.
음,
그 이름이 정법전이에요. 그래서 저도 앞으로 이제 저 이름을 서판례로 하려고 판례.
음. 아, 아, 아.
우리 법률가는 법전하고 판례가 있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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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법전, 서판례. 이렇게 하면 뭐 법에 대해서는 완전히 정리되지 않을까.
음,
제가 2시부터 정혁진 변호사님과 이제 그 월요일 날 라이브 하고요.
음,
앞으로 이제 저희가 멸콩TV가 월화수목금 5일 방송 체제로 가면 이제 가장 최고의 법률 정혁진 변호사를 월요일, 그다음에 최고의 정치 송국건 우리 선배님을 금요일 일주일을 정리하고, 그다음에 그 화요일이나 목요일은 제 혼자서 한번 정리하고 수요일 날은 이렇게 초대 손님으로 이렇게 방송 체제를 하니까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음. 네. 예. 예. 네. 네. 조금 전에 댓글에 멸콩TV 170만 가자 나왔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가자! 170만.
예, 감사합니다.